신한아이 해외선물 고수를 소개합니다. 고수는 빠르고 안정적인 시세와 고급 주문 기능을 제공하는 파생상품 전용 에이치티에스입니다. 고수는 지난 이천이 년부터 십 년 넘게 타 증권사에 제공되어 왔으며 검증된 안정성과 그간의 변화와 발전을 바탕으로 하여 이천십삼 년 칠월 신한금융투자의 국내 선물옵션 전용 HTS 신한아이고수를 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새롭게 선보이는 신한아이 해외선물 고수를 소개합니다. 고수의 주요 기능으로는 이에프 주문, 서버 스탑 주문, 오씨오, 오에스오, 티씨오, 티에스오 주문, 호가보드, 시세 알람이 있습니다. 이에프 주문은 마우스 원클릭으로 이루어지는 빠른 주문 속도와 DeltaExchange의 고유 기술이 적용된 빠른 시세를 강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마우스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화면 구성으로 신속한 조작이 가능하며 주문 실수를 사전에 예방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서버 스탑 주문은 일반 스탑 주문과 달리 주문이 서버에 저장되어 사용자가 고수 프로그램을 종료하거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피씨가 종료되더라도 주문이 유지됩니다. 해외 선물의 경우 갑작스럽게 가격이 폭등, 폭락하거나 급격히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므로 서버 스탑 주문은 사고 예방을 위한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고수는 오씨오, 오에스오, 티씨오, 티에스오와 같은 다양한 고급 주문을 지원합니다. 손실의 최소화, 수익의 최대화를 돕는 고급 주문을 통해 더욱 다양한 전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가보드는 다양한 종목의 가격과 거래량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화면으로 해외 선물의 특성상 여러 종목이 함께 움직이는 연계성을 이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세 알람은 사용자가 설정한 종목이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거나 거래량의 변화가 있을 경우 시각적 또는 청각적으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설정 조건 도달 시에 즉각적으로 거래로 연결하기 원하거나 사용자가 직접 모니터링하는 종목 외의 정보를 받길 원할 경우 사용합니다. 이제 다음 영상들을 통하여 고수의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